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조금 일고 있습니다. 태양은 광안대교에 걸쳐 있습니다. 아, 옛날에 공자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아, 그때 길가 바로 숲속에 어떤 사람이 용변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 공자가 그 사람에게 꾸짖었습니다. 그 좀 멀리 들어가서 안 보이는 데서 보든지 길가에서 그러면 되느냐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머리를 조아리면서 아이고 내가 좀 급해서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땅속에 묻고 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조금 더 가니까 한 사람이 아예 길 복판에서 용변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공자는 아무 말씀하지 않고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 길가 숲에 숨어서 용변 보는 사람보다 길 복판에서 용변 보는 사람이 훨씬 더 나쁜 사람 같은데 왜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지나쳤느냐고. 그러니까 공자께서 아, 숲속에 숨어서 용변 본 사람은 그래도 양심이 좀 있는 사람이니까 내가 얘기하면 반성하고 어, 고치고 알아들을 사람이고, 아예 길 한가운데서 용변 보는 사람은 어, 염치가 없고 수치가 없는 그런 망대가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에게 내가 얘기해봐야 고쳐지지도 않고 어, 도리어 내가 뭐 잘못했느냐, 길가에 똥 좀 눌 수 있지 하고 큰소리 치는데 거기 내가 얘기해서 못하겠느냐고 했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사회에 길가에서 용변 보고 왜 거기 용변 보느냐고 하는 사람에게 뭐 잘못했느냐고 삿대질 하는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특히 우리 정치 지도자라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너무 많지요. 안 그런 사람 찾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이거 안 됩니다. 그거 다 누가 뽑아줬습니까? 국민이 뽑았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신 차려야 됩니다. 염치가 있고 양심이 있고 그런 사람들을 뽑아야지, 뭐 말이나 어, 그들에 하고 맨날 입에 나오는 건 어, 거짓말이고 욕이고 비난이고 그런 사람들 우리 다시는 뽑아줘서 안 됩니다. 우리나라가 잘 발전하고 하려면 머리도 좋고 한데 좀 사람 골라서 뽑읍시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